어, 요거는 액상 스프고요. 예, 소고기, 그리고 이건 뭐 건더기 스프 같고, 요거는 매운맛 나는 스프 같습니다. 일단 먹어볼게요. 자, 이건 세 개 다 넣은 모습이고요. 이거 보이면 소고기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가루 스프가 있고 그리고 매운맛을 내는 무슨 장 같은 게 있습니다. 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물을 부었고요. 어, 편의점에서 라면을 드실 때 보통 외부에는 포크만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젓가락이 필요할 때는 점원한테 젓가락 달라고 하시면은 안에서 꺼내서 줄 겁니다. 예. 자, 이거는 햄 에그 샌드위치고요. 어, 약 이만 이천 동, 한국 돈으로 천백 원. 여기서 제일 비싼 샌드위치예요. 어, 내용은 구라가 아니면은 좀 충실하게, 예, 안에까지 햄이 있고 계란도 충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 정도 들어가면 뭐 우리가 아는 그 맛이겠죠. 예, 먹고 나서, 어, 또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어, 지금 한쪽을 먹어봤는데요. 음, 평범한 햄 에그 샌드위치인 줄 알았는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계란 후라이예요. 그리고 내용물이 좀 쏠려 있습니다. 그래서 외곽 쪽으로 가면, 모서리 쪽으로 가면 이렇게 건더기가 없어서 그냥 남겼어요. 음, 맛은 그냥 햄 에그 샌드위치인데 계란 후라이가 들어가 있는 거. 음, 그렇게 짜지도 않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예. 자, 기대되는 Spicy Beef Instant Noodle. 예, 이거 프리미엄이래요. 전혀 비싸요. 요거 한국 돈으로 음, 이천오백 원? 삼천 원이 약간 안 돼요. 컵라면인데. 그냥 진라면 컵, 진라면 컵으로 나오는 게 천오백 원인데 이거는 좀 많이 비싸네요. 근데 한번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음, 자, 보시면 기름, 고추 기름이 좀 있고요. 건더기가 아주 풍성하게 있습니다. 어, 맛을 보고 또 다시 한번 평가를 하겠습니다. 일단 국물 맛을 봤는데요. 어, 내용의 충실함에 비해서 입맛은 한국 사람 입맛에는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저는 나쁘지 않아요. 예, 태국 입맛에 길들여져 가지고 이런 입맛도 충분히 하는데 한국 분들에게는 그 중국의 팔가 그리고 마라 뭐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향이 좀 세요. 그리고 맛은 어, 진한 소고기국 맛이에요. 라면 맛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어, 굳이 비유를 하자면은 진한 소고기 국물에, 어, 매콤한 약간의 육개장 양념과 뭐 중국 향신료 냄새가 좀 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고기 이런 부분들, 건더기나 이런 부분들은 프리미엄이라고 부를만 합니다. 예, 소고기 상당히 괜찮고요. 대신에 요거는 향부터 맛까지 생각하시는 그런 맛이 아니니까 오셔가지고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만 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 쌈피디였고요. 편의점 먹방 맛있게 먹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After that, India. Yeah.
음, 음,
Far away, but uh, I think uh,
어우, 좋다.
Thailand, very
And China and India.
Uh, what the what the most uh, English? Uh,
아,
in, in my evening, in my evening.
아,
Yeah, yeah, yeah. Everyone like talking. Uh, yeah, yeah.
아.
Oh, everyone.